로빈후드 앱으로 주식 투자 시작하기. 로빈후드는 주식 투자 초보자도 쉽게 주식 투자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마트폰 앱입니다. 복잡한 주식 거래 과정을 간소화하여 누구나 간편하게 주식 투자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로빈후드 가입하기. 로빈후드에 가입하려면 먼저 앱을 다운로드해야 합니다. 애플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로빈후드를 검색하여 설치합니다. 설치 후 간단한 개인정보를 입력하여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아래 로빈후드 추천 링크를 통해 가입하면 무료 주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계좌 연결하기. 로빈후드에서 주식 투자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은행 계좌를 로빈후드 계좌에 연결해야 합니다. 앱 내에서 계좌 연결 메뉴를 선택하고 연결하려는 은행을 선택하면 됩니다. 은행 정보를 입력한 후 인증을 완료하면 계좌 연결이 완료됩니다. 투자 자금 이체하기. 이제 연결된 은행 계좌에서 로빈후드 계좌로 원하는 금액을 이체합니다. 이체한 자금이 로빈후드 계좌에서 투자할 수 있는 상태가 되기까지는 며칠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이 완료되면 로빈후드에서 실제 주식 투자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투자하기. 이제 투자할 주식을 선택할 차례입니다. 앱 내에서 투자하고 싶은 회사명 또는 ticker symbol을 검색합니다. 원하는 주식을 선택한 후 구매할 주식 수량을 입력하고 주문을 실행하면 주식 구매가 완료됩니다. 주의사항. 주식 투자는 손실을 볼 수도 있는 투자입니다. 투자 전 충분히 공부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. 로빈후드에서는 주식 외에도 이티에프, 옵션 등 다양한 투자 상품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. 로빈후드를 통해 쉽고 편리하게 주식 투자를 시작해보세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블로그에서 보시면 됩니다.